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의 에이식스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 용도 변경도 없고요. 단순 수리 교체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그럼 앞쪽에서부터 이 차량 보여드릴게요. 카메라 통해서 쭉 한번 외관 상태 한번 둘러보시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등록된 차량이에요. 십삼 년 이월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짧은, 짧습니다. 주행거리 칠만 팔천백칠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 보시면은 외관, 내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봤는데 아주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휘발유 흰색 차량이고요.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주행감이라던가 정숙성 이런 부분에서 네, 월등히 아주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가격도 천팔백만 원밖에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격 부분에서도 정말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저같이 운전 잘 못하시는 분들 부담 없이 이 차량 데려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 한번 헤드라이트 한번 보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이제 크롬으로 되어 있는 그릴 보실 수가 있는데 그릴이랑 덕트 부분이랑 약간 일체형으로 보이는 거 보이시죠? 전체적인 외관 아주 깨끗하고 휠 한번 볼까요? 휠 보면은 이제 끝에, 끝부분에 이렇게 살짝 긁힘은 살짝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뭐 이 정도면 무난하게 관리되어 있는 것 같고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다 마모가 돼서 이 부분은 이제 교체를 하시고 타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뭐 사이드 미러라든가 이런 부분 지금 세차가 지금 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약간 먼지가 내려앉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관리 아주 잘 되어 있고 세차만 하면은 정말 차량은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네, 트렁크 내부 보시면 오, 트렁크 내부 너무 깨끗해요. 안쪽에 깊게 이제 디자인되어 있고 열어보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깨끗한 실내 보실 수 있고 뒷좌석 가볼게요. 어, 보시면은 이제 도어 부분에 그 우드 그레인으로 디자인 들어가 있고요. 문 쪽에 아무래도 이 수입차들은 이렇게 군, 군데군데 이렇게 그 흡연자를 위한 이런 공간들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중앙에 보시면 이제 에어 벤트 자리하고 있고 아래쪽에 수납하실 수 있고요. 여기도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열어보면 십이 볼트 그리고 이제 시거잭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 이제 armrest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컵 홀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컵 홀더 확인해 보실 수 있고 armrest 공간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공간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편안하게 앉았을 때 legroom 이 정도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헤드룸도 아주 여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어, 지금 앉았을 때 이 시트가 약간 이렇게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앉았을 때 착좌감 아주 편합니다. 앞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음. 운전석에 제가 한번 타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아...
보면은 네, 가운데 이렇게 시동 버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시동 거니까 이렇게 화면도, 네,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바로 오픈돼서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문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이제 위치되어 있고 전동 사이드미러 버튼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천연 가죽으로 들어가 있는데, 어, 전혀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어, 한번 이 클러스터 부분 볼까요? 보시면은 주행거리 칠만 팔천백구십칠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차량 상태는 아주 양호하게 관리를 잘 하신 것 같고요. 어, 한번 이 가운데 볼까요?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 중앙에 보실 수 있고 열선 시트 삼 단으로 이제 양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여기 열어보면 이렇게 흡연자를 위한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 어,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요 버튼 이용하실 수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버튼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반응 속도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차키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어요. 차키 두 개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그다음에 컵홀더 이렇게 두 개 중앙에 자리하고 있고요. armrest 공간 같은 경우는 이 단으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는 십이 볼트 전기 소켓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글로브 박스도 이렇게 한번 열어보고, 위쪽에 보면은 이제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 어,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 한번 열어볼까요? 작동 잘 되는지 여러분 눈으로 이렇게 확인시켜 드리고요. 천장 부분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이런 시트도 시트 상태 한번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이 차량 가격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천팔백만 원밖에 안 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일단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제가 탔을 때 정말 내부 상태 너무 깨끗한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에 저희 차주 번호 올라와 있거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